안녕하세요. 아, 이제 이월 음, 첫째 주 월요일입니다. 아, 시간이 너무 빨라요. 마음은 아직 이십 대인데 어, 그때 멈춘 것 같은데 나이만 먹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아침에 유산소를 하고 딱 몸을 보는데 몸이 좋은데 뭔가 되게 날씬, 날씬한 느낌이에요. 아, 이게 썩 좋진 않아. 지금 날씬할, 날씬할 때가 아니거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날씬한 거는 시즌 내내 준비해도 날씬한 느낌이 별로 안 좋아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응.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가끔 이제 시즌 때 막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어느 날 몸이 되게 플랫한 느낌이 날씬해가지고, 아, 그게 별로 안 좋아요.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그쵸. 뭔가 몸이 좀 플랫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어제 뭐, 음, 다른 뭐, 뭐 엄청 많이 먹진 않았지만 좀 그래도 챙겨 먹었는데, 이 일반인들이 보기엔 그러죠. 저게 뭐가 플랫해, 막 뭐 큰데. 근데 이제 선수들은 뭐 다 느낄 거예요. 자기의 어떤 기준이 있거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몸의 느낌이 있어요. 아, 그때가 가장 운동도 재밌고 음, 잘 돼요. 아, 아, 요새 안 아프다가 또 자꾸 여기 왜 이거 골반뼈라고 해야 되나, 여기 왜 서해부 쪽이 자꾸 아파요. 아.
잠시 후 과속 주의하십시오.
앉을 때나 약간 다리 벌릴 때 깜짝깜짝 놀라요. 이게 시합 끝나고 계속 그랬거든요. 한동안 안 그러다가 또 요새 좀, 아, 이게 되게 뭔가 운동할 때 이게 엄청 불편하진 않은데 뭔가 거슬려요, 막. 아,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몸이 하나씩 뭐 고장 나고 있는 거죠. 참 뭔가 이십, 이십 대 때, 한 삼십 대 초반만 해도 관절이 너무 생생했으니까. 옛날에 뭐 몸풀기가 어딨어요. 그냥 바로 했지 그냥. 막 힘이 넘치는데 막, 아, 언제 몸 풀고 있어 막 이러고. <laughs> 벤치는 무조건 백 킬로그램부터 빵. 막, 아, 그, 지금 뭐 백 킬로그램부터 하라고 하면 큰일 나요. 깜짝 놀라요. 몸의 예열을 엄청 많이 해야 돼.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요새 맨날 이게 춥잖아요. 운동하기 전에 막 핫크림 바르고
제한 속도 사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거기 풀어주고 웜업 좀 하고 이제 그러고 시작하죠.
약 삼백 미터 전방.
신호와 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도 좀 아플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그쪽에 이제 근육이 좀 많이 차오르면 좀 덜 아파요. 근육이 빠지면 더 아파. 근육이 좀 그쪽이 많이 차오르면은 뭔가 뭐 좀 근육이 잡아주는 느낌도 나고, 그래서 네, 확실히 괜찮거든요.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어, 저번 주 가슴은 상당히 잘 됐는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네. 이게 저번 주가 좀 잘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원래 그 내가 운동 그 가슴 루틴에 그 텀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일주일에 한 번씩. 근데 일주일에 아니 팔 일에 한 번으로 들어가 버리니까 좀 더 쉬어주니까 더 강한 자극이 왔는데, 이번엔 반대로 하루도 땡겨서 가슴 운동하는 거잖아요. 아, 그래서 어떨지 모르겠어요. <coughs> 그 비시즌 때는 좀 운동 그 루틴이 긴, 뭐야, 어? 분할이 기니까 거의 일주일 단위로 하는데, 이제 시즌 때는 뭐 사 일, 짧으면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하니까 근육통을 크게 느끼진 못해요. 그냥 몸이 조금 뻑뻑한 정도? 눈 깜짝하면 하체하고 또 깜짝하면 하체하고 막 이러니까. 저 예전에 그 진짜 운동 많이 할 때가 그, 그 이십 년도에 나바 복귀할 때인데, 보통 선수들이 그러거든요. 한 짧으면 이 주, 길면 한 달 정도는 진짜 다, 다 끌어놨어요. 진짜 내가, 내가 이제 거의 뭐 마지막 거의 뭐 있는 거 다 끌었다, 모든 걸 갈아 넣죠. 그냥 진짜 막 부스터처럼 막 팍, 진짜 막 막판 피니시하는 것처럼 팍. 그게 끝나고 나면은 몸이 확 풀리면서 긴장도 시작 끝나면 풀리면서 몸도 많이 아프고 막 그래요. 약간 그, 그 드래곤볼 만화 <laughs> 그거 아시죠? 계왕권 쓰는 기분이야. 뭐 몸에 무리가 가잖아. 계왕권 쓰면 힘 빡 올라가는데 끝나고 나면 뭐, 뭐 온몸이 막 부들부들 떨리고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선수들이 마지막에 이제 몰아붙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막 시합 한 달 남겨놓고 하루도 안 쉬고 운동을 한 거예요. 삼 일 분할로 계속. 근데 갑자기 시합이 한 달 연기가 됐네. 와, 씨. 두 달을 이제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어, 진짜 이게 어, 몸이 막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그 시합 한 이제 막바지 한 삼 일 남겨놓고는 와, 이거 진짜 이거 좀만 더 하면은 몸, 뭐, 몸, 몸에서 뭔 일이 난다 막 이 정도로. 겨우겨우 시합이 끝나고 이제 좀 한, 한 며칠 지나니까 그때부터 이제 몸에 이제 데미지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게 이래서 골병이 도는구나. 그러니까 와, 막 뼈마디랑 막 이런 게 물병을 못 달 정도로 몸이 아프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그때만 해도 지-, 운동도 항상 트렌드가 있고, 트렌드가 있잖아요. 선수들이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뭐, 그러니까 지금은 막 끝-, 시합이 끝나면 회복 운동이라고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때 뭐 회복 운동 뭐 이런 개념 자체가 많이 없었어요. 그냥 뭐 잘 먹고 쉬어주던지 그냥 운동을 좀 해주던지 막 그런데, 아예 딱 회복 운동이라고 하고 일정 기간을 잡아두고 중량을 낮추면서 이제 계속해서 몸을 좀 이제 풀어주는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 그때 그냥 했죠. 그냥 끝나고 나서도. 근데 아, 그때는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 몸이. 근데 이번 시합, 작년 시합 끝나고는 이제 회복 운동을 육 주 동안 갖고 뭐 아픈 거는 확실히 좀 덜하더라고요. 많이 아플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지금도 뭐 많이 나아졌어요. 근데 좀, 좀 운동할 때 불편한 건 무릎 말고는 많이 괜찮아졌는데, 제일 좋아진 데는 이제 팔꿈치죠. 네. 뭐 이거 팔꿈치가 안 아프, 저는 이제 안 아플 수는 없어요. 계속 아파요. 그냥 이게 지금 거의 사, 오 년째 계속 아팠기 때문에 이 안 아픈다, 안 아프게, 아, 뭐 안 아픈 걸 기대할 수는 없고, 근데 지금 인대까지 파열된 부분이라서 이게 뭐 안 써야지 낫는다는데 뭐 제가 뭐 안 쓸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지금 운동을 수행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이제 다행이죠. 근데 이제 무리 가지 않게 하려고 제가 조절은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계속 조절하고 있는데 결국은 이제 너무 비시즌을 무리하다가 이제 시즌 때 힘을 써야 될 때 못 쓰면 안 되니까. 지금은 그냥 어차피 시즌 되면 또 힘들어지고 막 정말 운동도 많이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이 시즌 때는 좀 관리를 하되 조금은 여유를 가지면서 하려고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저희들도 사람이라서 탈나요. 계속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 네. 그러니까 그 탈난다라는 게 뭐 몸이 아플 수도 있는 거지만 멘탈적으로 무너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현타가 오는 거지 막. 아, 도대체 뭐, 뭐 한다고 지금 이렇게까지 하지? 막 이런 거. 당장 시합도 아닌데 이게, 이게, 이게 푹 다운되면은 또 막 운동 잘 안 되고, 차라리 내가 뭔가 목, 목적이 있으면 그 유지를 하기 위한 목적이 있으면은 차라리 좀 나아요. 예를 들어 내가 뭐 계속 뭔가 뭐 어떤 촬영을 해야 되고 뭐 계속 뭔가 노출되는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그거 때문이라도 계속 유지가 이제 가능하니까. 근데 이제 그거 없이 너무 막 나기 내 만족으로만 계속 몸을 유지하고, 왜냐면 낮은 체지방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몸에 썩 좋은 건 아니거든요. 어. 어느 정도 적응이 되면 괜찮긴 하겠지만은 그래도 이게 몸에 무리가 와요. 체지방을 너무 낮은 상태로 계속 끌고 가면은. 원래 내가 낮고 마른 상태면 상관없는데 저처럼 이제 살찐 사람들이 계속 낮은 상태에서 이걸 계속 끌고 가면은 막 제가 계속 막 한 오 퍼센트대 체지방을 끌고 간다 그러면은 겉은 보기를 좋을지 몰라도 굉장히 무기력하고 막, 막 진짜 다운되죠. 좀, 좀 운동할 때 그래도 비신 때는 좀 잘 먹고 좀 쉬엄쉬엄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벤치프레스를 하는 날인데 항상 그 이제 뭐 벤치나 스쿼트, 데드 이런 거 할 때는 항상 어떤 생각을, 저번보다 힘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고민을, 걱정을 좀 해요. 그러니까 내가 저번보다 컨디션이 되게 좋으면은 상-, 상관없는데, 아, 저번보다 체중이 좀 줄은 것 같은데 저번보다 뭔가 좀 컨디션 이러면 괜히 막 그런 생각을 하는데, 아니 뭐 떨어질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고. 아, 벤치 다섯 장을 언제 드나, 씨. 이백까지는 복구를 했는데 그래도 이백십까지는 해야 되지 않나. 음. 지금 삼 대 팔백사십이니까 팔백오십까지 채워야 되지 않나. 아, 지금 무릎 때문에 스쿼트에서 채우는 거 좀 힘들고, 아, 벤치에서 한 십 킬로그램만 더 주면 어떻게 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다. 이십 킬로그램구나. 어, 이백이십 채워야, 아, 어렵네, 씨. 에휴. 아, 뭐 어쨌든 뭐 이백을 들든 이백이십을 들든 오늘, 어, 이월 첫째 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따 뵐게요. 가슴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백팩부터. 아, 지금 운동하기 전부터 약간 좀 하, 충격까지는 아닌데 회원 중에 한 분이 좀 친해요. 친한데 거의 농담 반 진담 반이 아니라 거의 한 진담 한 칠십 퍼센트로 나한테 피티 안 받고 우리 와이프한테 피티 받으면 안 되냐고 상처받았어. 아씨, 잘해줘봤자 소용이 없어. 가라고 그래야겠어. 둘이 친해, 둘이 말을 많이 하게, 하게끔 만들어 놓으면 안 된다니까.
아, 와이프가 여자 회원들한테 인기가 많아. 아, 약간 배신감이 들었어. 아, 그렇게 안 봤는데. 아, 에이, 다 그렇죠 뭐. 다 내가 부족해서 그런 거지 뭐. 에이, 어휴. 아, 이 운동으로 이 마음을 달래겠습니다. 아, 지금도 둘이서 떠들고 있는데, 아씨. 회원의 충성도가 이거밖에 안 된다. 반성해야겠죠? 아, 충격이 가시질 않아요. 아, 아, 머리 아파. 오늘은 벤치프레스 하는 날입니다. 지금 이 기분으로는 벤치 이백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Decline press 삼 세트 진행하고 메인 운동 벤치프레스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은 자극이 괜찮은데. 음. 후. 아. 벤치프레스 백사십입니다. 뭐 관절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음. 아, 아, 확실히 열 개 하면 아파요. 아, 아, 백팔십. 아, 백팔십은 무조건 될 것 같은데 팔꿈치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백까지도. 아, 아, 아.
어, 이백십인데 원판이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할게. 자, 이백십. 이러면 좀 보이겠지? 아, 그리고 이거 벤치 들면서 원판 속이는 애들도 있어요. 약간 뭐 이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못 들 수도 있어요, 이거. 아, 아, 못, 못 들었어. 아, 이거 못 들었어. 못 들 것 같았어. 원래, 원래 이백은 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네요. 아, 이 징크스야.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까 나 못 드는 거야.
아, 그렇네.
아, 못 들었으니까 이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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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네요. 이렇게 됐을 것 같은데 팔꿈치가 확실히 좀 불안해요. 에휴. 가슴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처음. 이게 여기다 컵을 올릴 정도로 채워줘야 되는데.
시합 때는 이제 쫙 갈라져야죠. 오늘 가슴 운동 잘 되네요. 어, 지금 오랜만에 incline Smith machine이랑 incline dumbbell fly랑 compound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해볼게요. 아, incline 세 장 반. 세 장 반은 좀 무거울 것 같아요. 드랍 세트 진행하겠습니다. 아, 무겁네, 씨. 아, 오늘 자주 깔리네. 잠시만. 아. 덤벨 플라이. 삼십 킬로그램. 잠깐. 아, incline, 아, incline까지 되게 잘 먹었고, 어, chest leverage. 어, 오늘 가슴 운동 잘 되네요. 이백십을 못 든 게 좀 아쉽긴 한데, 괜찮아요. 어우. 음. 음.
음. 음. 이렇게 보면 팔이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도 운동이 잘 돼서 기분 좋습니다. 아, 아, 물론, 아, 운동 전에 회원, 회원 한 분이 저랑 저 와이프랑 아, 약간 저울질해서 좀 기분이 별로였는데 뭐 괜찮아요. 다 그런 거죠. 어차피 회원은 뭐 또, 또 다른 회원들이 생기니까. 아, 예. 그래도 운동이 잘 돼서 기분이 괜찮네요. 아, 아, 제가 이 옷을 잘 안 입어요. 몸이 되게 작아 보여요. 이게 입으면. 이게 품은 되게 커요, 이게. 근데 어깨는 약간 좀 좁아요. 네, 어깨는 이게, 그러니까는 몸이 더 작아 보여. 어, 지금 여기가 여기인데 어깨, 어깨선이 여기 위에 있으니까 좀 작아 보여. 이백은 들어서 한번 해봤는데 안 되네요. 아, 이 징크스야. 자꾸 쳐다보고 있으니까 내가 못 드는 거야.
어, 그렇네.
케이블 크로스오버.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어우, 씨. 와. 어우, 아, 오늘 선배가 좀 빨리 지쳤어요. 아, 잘 안 되네. 운동이 잘 된 것 같아요. 아, 삼십 킬로그램로 하면 딱 좋았을 것 같아.
아, 오늘 네, 중량 오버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운동 꽤 잘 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았어. 아, 가슴 운동 잘 끝났고요. 어, 너무 잘 됐어요. 생각보다. 아, 이백십을 못 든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못 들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팔꿈치가 조금 좋으면 더 좀 버티면서 들어볼 텐데, 제가 아직은 막, 막, 막 버티면서 막 무게를 밀어 올릴 정도의 팔꿈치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들면 들리는 거고, 못 들면 깔리는 거예요. 확실히 이제, 아, 원알엠 중량 같은 경우는 보조자가 없으면은 좀 불안한 건 있어요. 저도. 특히 벤치 같은 경우는 뭐 스쿼트가 대대로 놔버리면 되는 건데, 벤치는 깔리면 답이 없어요. <laughs> 지-, 진짜 죽을 수도 있는 운동이에요, 벤치는. 일단은 벤치에 깔리면은 침착해야 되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깔리면 당황해요. 어, 갑자기 숨, 숨, 뭐 숨이 안 쉬어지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벤치 고중량 할 때는 조심하는 게 좋죠. 아, 몸, 몸 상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뭐 하다 보면 뭐 좋아지겠죠. 아, 조금 운동 늦게 시작해서 유산소를 짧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수업이 있어가지고. 아, 안 다친 게 최고예요. 내일은 데드리프트 하는 날. 아, 그냥 내일은 삼백까지만 들게요. 예, 무리하지 않게. <laughs> 이러고 못 든다 또. 아니, 삼백은 들어요. 이제는 삼백이 그렇게 막 부담스럽진 않아. 네, 뭐. 네, 삼백 한 이십부터 좀 부담스럽지. 삼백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백육십까지는 이제 정지 동작에서 들고, 삼백을 정지 동작에서 들어야지 이제 한 삼백삼십, 사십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잘했고, 내일 또 운동할 때 그때 뵙겠습니다. 내일 뵐게요.